아, 얼굴 부었다. 깐풍기.
참 재밌게 잘 논다.
아니 해라.
예.
고마도 잘 굽었네. 내 올드보이 영화 찍을 때 고마도 많이 묻다가 헤매. 알지? 아이, 하지 말라니까.
알았어요.
우리가 아무리 거칠게 살았지만 기본적인 식사 예절은 지키라고. 알겠어?
예.
이걸 밥도 잘 못 먹네.
아, 지금 죽겠어요. 이러니까 하루가 다르게 늙는다, 아닙니까?
진 않았다. 근데 어느 순간 팍 가겠지.
형님보다 내가 더 노안이 돼가지고.
그러면 참 나중에 네가 내 형인지 안다. <laughs>
그때 내가 알고 보면 형님이 동생이 하극상하는 줄 알겠죠. <laughs>
형님 노안자 스타일 아니다.
근데 막걸리는 무슨 맛으로 먹어요?
어린 아들 입맛 모른다.
우리 장인이 우리 집에 그 뭐죠? 있길래 그냥 이건 보통 막걸리 좋아하는 사람 이것만 먹던데 하니까네. 그냥 아예 난 탁주가 좋다 이러면서 흔들어 드시던데. 탁주 좋아하는 사람도 그런 게 또 그게 있어요?
난 안 먹는다.